안녕하십니까, 바이키 양재점 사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브롬톤이죠. 브롬톤, 영국의 유명한 접이식 자전거지요. 진짜 접었을 때 그 모습은 정말로 영롱하기 정말 그지없죠. 이십이 년식 S two L 모델인데요. 이번에 이십삼 년식 됐는데 무슨 이십이 년식으로 소개해주냐. 저희가 재고가 남았기도 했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차원에서 또 이렇게 브롬톤 이십이 년식 S two L 모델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십이 년식은 이십삼 년식과 달리 시트포스트와 핸들바가 은색이지요. 자, 이십삼 년식은 검색, 블랙으로밖에 나오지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이제 희소성이 좀 생겼다라고 좀 표현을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남았습니다. 정찰가 이백이십구만 원이고요. 현재 이 단, 외장 이 단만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. 위에 보시다시피 rear rack이 없습니다. rear rack이 없고 이렇게 freewheel 세 개만 이렇게 달려 있고요. 그 외에는 나머지는 특별히 변한 게 없어요. 이십삼 년식이랑. 단지 아, 나는 좀 블랙 색상은 별론 것 같아, 아, 나는 좀 실버가 더 나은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나중에 이 S two L 모델에다가 뒤쪽에 단수를 좀 높인다든지 튜닝도 가능하시고, 이 모델로 충분히 운동용으로도 꽤 적합하고, 핸들바가 로우 바이기 때문에 포지션 자체가 앞으로 수그, 수그러진단 말이에요. 이게 M바라든지 H바 같은 경우에 좀 살짝살짝 이렇게 높아지는데, 상체를 수그리다 보니까 공기저항은 덜 받게 되고, 공기저항을 덜 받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운동용에 굉장히 적합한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지요. 접었을 때 크기가 정말 컴팩트하게 접혀서 트렁크에 넣어도 적재 공간이 충분히 남고, 뭐 기차 여행이라든지 뭐 이런 등등등 여러 가지 다 편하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이거든요. 자, 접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왼쪽 페달을 앞으로 보내신 다음에 이쪽에 보이시는 행어를 누른 상태에서 쭉 위로 올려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는 거죠. 접어준 다음에 이쪽 경첩을 풀어서 쭉 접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안장 내리고 핸들바 접고 페달 접고 끝! 자, 어떠신가요? 접었을 때 이 크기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? 확실히 브롬톤은 접었을 때가 좀 예쁘기는 하네요, 진짜로. 네, 이렇게 여러분들께 브롬톤 C라인 어반 로우 S two L 모델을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이 모델은 클래식 컬러 모델이고 이십이 년식입니다. 그래서 이십삼 년식하고는 다르게 시트포스트, 그 다음에 핸들바 그리고 크랭크 쪽이 다 은색으로 되어 있죠. 은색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은색을 좀 원하셨던 분들이 이 모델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금액을 비교하자면 이십삼 년식에 와서 S two L 모델은 이백오십사만 원으로 됐지만 현재 이 모델은 이십이 년식이기 때문에 이백이십구만 원으로 여러분들께 판매가 되고요. 다른 이십삼 년식과 이십이 년식을 스펙을 비교하자면 그거 색상 차이 빼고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바이키 양재점 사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